예금 일억 넣었다고 안심하셨나요? 그중 일부는 못 돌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충북 제천에 사는 칠십삼 세의 장영순 어르신은 이 사실을 뒤늦게 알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평생 모은 퇴직금과 노후 자금을 여러 은행에 나눠 예치해왔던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주식 같은 건 무섭고 그냥 은행이 제일 안전하다고 믿었어요. 그는 시중은행뿐 아니라 저축은행, 신협, 심지어 지역의 새마을금고까지 활용하며 분산예치를 실천해왔습니다. 누가 가르쳐준 것도 아니었지만 한 군데에 많은 돈을 넣으면 불안하다는 생각이 들어 스스로 만든 원칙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오월 아침 뉴스에서 들려온 단어 하나가 그의 귀를 붙잡았습니다. 바로 예금자 보호 한도 상향 소식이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기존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확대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무려 이십사 년 만의 변화였습니다. 그는 그제야 본인이 오랫동안 제도 구조를 잘 모른 채 감으로만 자산을 관리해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장영순 어르신은 신중한 성격답게 한 은행에 삼천만 원, 다른 금융기관에 이천만 원, 또 다른 곳엔 사천만 원 등으로 자금을 나눠두었고, 이는 결과적으로 예금자 보호제도의 범위 안에서 비교적 안전한 방식이었습니다. 그동안 정부가 보장해주는 예금 한도는 일 인당, 일 금융기관당 최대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의 은행에 일억 원을 넣었더라도 해당 은행이 파산하면 오천만 원까지만 보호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이고, 그럼 나처럼 나눠놓은 게 오히려 다행이었네. 그는 안도했지만 동시에 너무나 중요한 사실을 모르고 지낸 자신이 아찔하게 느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부터는 예금자 보호 한도가 일억 원으로 확대되면서 개별 금융기관에 예치한 예금이 그 범위 내라면 전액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시니어 세대에게 매우 중요한 변화입니다. 단순히 숫자가 바뀐 것이 아니라 노후 자산 보호 전략 자체를 다시 설계해야 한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자신이 어디에 얼마만큼 예금하고 있는지 다시 점검하는 것입니다. 둘째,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닌 상품의 일부 특판 예금, 고수익 예금 등의 자산이 들어가 있지는 않은지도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구월 전에 내 예금 구조를 점검하고 가족과도 이 내용을 꼭 공유해 보세요. 특히 금융기관이 많아지는 요즘 한도 초과는 생각보다 쉽게 발생합니다. 그럼 이제 한 은행에 몰아넣어도 괜찮은 걸까? 충남 논산에 사는 칠십육 세의 최윤복 어르신은 최근 예금자 보호제도 변경 소식을 듣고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젊을 때부터 은행을 가장 안전한 곳이라 믿고 퇴직 후에도 주식이나 펀드 같은 건 손대지 않았던 그는 평생을 은행 중심으로 자산을 운용해왔습니다. 그는 늘 신중한 성격이었기에 예금은 한 곳에 몰아두지 않고 시중은행, 저축은행, 신협 등 다양한 금융기관에 나누어 예치했습니다. 나처럼 분산해 놓으면 덜 불안하잖아요. 그렇게 관리해온 자산이었지만 제도가 바뀐다는 이야기에 그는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손자와 저녁을 먹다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예금자 보호라는 거 들어봤니? 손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네, 할아버지. 뉴스에서 봤어요. 올해 구월부터는 일억 원까지 보호된대요. 최윤복 어르신은 고개를 끄덕이며 혼잣말하듯 말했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좋은 소식이기만 한 걸까? 또 조심해야 할 게 생기는 건 아닐까? 다음 날 그는 거래 중이던 농협 지점을 찾았습니다. 창구 직원에게 예금자 보호 제도에 대해 상세히 물었습니다. 직원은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했습니다. 현재는 고객 한 분당 금융기관 한 곳에서 원금과 이자를 포함해 최대 오천만 원까지 보호되고요. 구월부터는 그 한도가 일억 원으로 오릅니다. 다만 이건 해당 금융기관이 파산했을 때에만 적용되는 보장입니다. 최 어르신은 조심스럽게 덧붙였습니다. 그럼 일억 넘게 넣으면 그 나머지는 못 돌려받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도 자산이 큰 고객님들은 예금 분산 전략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 말을 들은 그는 비로소 실감했습니다. 아, 제도가 바뀌어도 모든 게 안전한 건 아니구나. 그는 은행을 나와 곧장 집으로 돌아와 예금 내역을 하나씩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노트 한쪽에 쓴 문장은 이랬습니다. 은행별 예금 금액 점검, 보호한도 초과 여부 확인, 가족과 정보 공유, 구월 제도 변경 이후 대응 준비. 그날 그는 노후 준비란 단지 돈을 많이 모으는 것이 아니라 돈을 지키는 구조를 아는 것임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한 가지 고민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럼 어디에 넣는 게 안전한 걸까? 요즘 방송과 인터넷에선 고금리 특판 상품 광고가 넘쳐났습니다. 지방신협 연 육 점 영 퍼센트 특판, 저축은행 연 오 점 오 퍼센트, 한정 판매 같은 문구는 시니어들의 눈길을 끌기에 충분했습니다. 최 어르신도 솔직히 생각했습니다. 금리가 높은 데 넣는 게 당연히 좋은 거 아니야? 실제로 주변에서도 일 퍼센트라도 더 주는 데가 무조건 이득이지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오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는 다시 인터넷에서 정부 공식 자료를 찾아 읽기 시작했고 그중 이런 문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금 보호 한도는 확대되지만 고금리 경쟁이 유동성 위험을 야기할 수 있음에 유의해야 합니다. 유동성 위험? 그는 생소한 단어에 당황했지만 곧바로 뜻을 찾아봤습니다. 유동성이란 금융기관이 예금자 요청 시 현금을 제때 돌려줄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돈이 들어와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무리하게 대출로 돌리면 결국 지급 여력이 떨어져 위기가 온다는 의미였습니다. 그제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금리가 높다는 건 그만큼 많은 자금을 유치해야 한다는 뜻이고 자금 운용이 실패하면 나중에 예금자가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노후 자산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고민이 깊어지는 요즘 충북 청주에 사는 칠십일 세 김명환 어르신은 과거 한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약 십 년 전 지역 저축은행들이 연달아 파산하면서 수많은 예금자들이 큰 피해를 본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많은 시니어들이 높은 금리에 혹해 목돈을 맡겼다가 결국 부실 대출과 자금난에 휘말린 은행들 탓에 예금 일부를 날려야 했습니다.
특히 예금자 보호 한도를 넘긴 이들 중 일부는 수천만 원의 손해를 직접 감당해야 했습니다. 이번에 예금자 보호 제도가 개편된다는 소식을 들은 김 어르신은 문득 한 가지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도가 바뀌어도 보호받는 금액은 여전히 금융기관당 일억 원이 한계라는 점이었습니다. 즉, 그 금액을 초과한 부분은 결국 개인이 책임져야 하는 위험 구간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노트에 다음과 같이 적었습니다. 금리만 보고 선택하지 않기. 예금자 보호 한도 내에서 예치 금액 유지. 일억 초과 시 복수 금융기관 분산. 기관 건전성 등급 확인 필수. 김 어르신은 바로 거래 중이던 저축은행 홈페이지를 확인했습니다. 화면 한가운데는 연 오 점 육 퍼센트 특판 예금이라는 문구가 크게 떠 있었고 하단에는 작게 예금자 보호 대상 일 인당 일 금융기관 일억 원까지 보호라는 설명이 쓰여 있었습니다. 보호된다고 해도 일억까지만이구나. 그는 자신이 가입한 예금 상품의 만기 날짜, 예치 금액, 예상 이자 등을 꼼꼼히 확인하며 보호 한도 초과 여부를 점검했고 일부 금액이 초과된 지점은 과감하게 다른 금융기관으로 분산 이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또 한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럼 대체 어떤 금융기관이 안전한 건가? 그는 지인의 조언을 듣고 금융감독원이 운영하는 금융소비자 정보 포털 파인에프아이엔이에 접속했습니다. 거기에는 예금보험 가입 여부, 경영 공시, 건전성 지표, 민원 건수 등 예금자가 쉽게 놓칠 수 있는 정보가 체계적으로 정리돼 있었습니다. 이런 게 있다는 걸 이제야 알다니. 김 어르신은 지금이라도 알게 되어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는 즉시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님, 요즘도 저축은행에 다 넣고 계시죠? 이번에 예금자 보호 한도가 늘어난 건 맞는데 금리만 보고 고르면 위험해요. 기관 건전성도 꼭 봐야 해요. 친구는 어리둥절하며 물었습니다. 건전성 같은 건 어디서 확인해? 그는 곧바로 파인 사이트 주소를 링크로 보내주며 말했습니다. 이젠 우리도 검색도 해보고 공부도 좀 해야 해요. 그날 저녁 김 어르신은 다이어리를 펴고 다시 한번 적었습니다. 금리만 믿지 말 것. 보호 한도는 여전히 일억. 초과 금액은 위험. 기관 건전성과 유동성은 개인이 따져봐야 할 책임. 예금보험공사와 금감원 사이트 활용 필수. 그리고 가족 단톡방에 이렇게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요즘 뉴스에 예금자 보호제도 이야기가 자주 나와요. 나도 고금리만 보고 예금 고르지 않고 조금 더 안전하게 옮기려 해요. 너희들도 혹시 모르니까 이런 변화 꼭 알고 있어라. 그는 그날 단지 오래 사는 게 아니라 내 돈이 끝까지 살아남도록 지키는 것이 노후 준비의 핵심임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사실 처음엔 예금자 보호 한도가 올라간다는 소식에 안심했지만 며칠이 지나자 오히려 걱정이 더 커졌습니다. 제도가 바뀌어도 책임은 결국 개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맡긴 저축은행이 진짜 망한다면 그럼 내 돈은 어디까지 지켜지는 걸까?
강원 원주에 사는 칠십오 세의 이재학 어르신은 최근 들어 이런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제도를 잘 몰라 불안한 것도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알고 나니까 오히려 더 무서워졌습니다. 그는 과거의 한 사건을 떠올렸습니다. 이천십일 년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됐던 부산저축은행 사태. 당시 수많은 예금자들이 고금리에 이끌려 저축은행에 목돈을 넣었다가 은행 부실과 파산으로 인해 수천만 원, 많게는 억 단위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이 어르신은 당시 지인 중 한 명이 피해를 입었던 기억도 생생합니다. 그 형님이 일억 이천만 원을 넣어놨는데 결국 예금자 보호 한도인 오천만 원만 바로 돌려받고 나머지는 몇 년간 소송을 하다가 일부만 겨우 건졌다고 했죠. 그 얘기를 다시 떠올리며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그럼 내 돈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네. 예금자 보호 한도가 일억 원으로 늘어난다고는 하지만 그 말 자체가 큰 위로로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어디에 넣느냐보다 얼마나 안전하냐가 더 중요한 거구나. 그는 이번엔 예금자 보호 제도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예금보험공사 홈페이지에 접속한 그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금자 일 인당 일 금융회사 기준으로 원금과 이자를 합쳐 일억 원까지 보호. 단 해당 금융회사가 실제로 파산해야 보호조치가 발동됨. 즉 은행이 망하지 않는 이상은 평상시엔 예금보험이 작동하지 않으며 설령 파산하더라도 예금 지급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는 한 가지 더 걱정이 생겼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돈 넣어둔 저축은행에서 파산 소문이라도 돌면 사람들이 한꺼번에 돈을 찾으러 몰릴 텐데 그럼 진짜 유동성 위기 오는 거잖아. 그때 나는 이미 늦은 걸 수도 있겠구나. 결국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건 정책이 아니라 내 선택이고 내 책임이구나. 며칠 뒤 이 어르신은 거래 중이던 저축은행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요즘 뉴스에서 예금자 보호 한도가 오른다고 하던데요. 그게 진짜 안전하다는 뜻은 아니지요? 상담 직원은 약간 당황한 표정이었지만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맞습니다. 고객님 말씀처럼 보호는 되지만 해당 금융기관이 먼저 버텨야 가능한 일입니다. 이어 직원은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고객님들께 항상 말씀드려요. 금리도 중요하지만 건전성과 자산 상태도 꼭 함께 확인하셔야 한다고요. 이 어르신은 직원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던 중 또 하나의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는 국내 모든 금융기관을 경영실적, 연체율, 자산, 건전성 등을 기준으로 등급을 나누고 있으며 일정 등급 이하일 경우 특별관리 대상으로 분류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곧장 자신이 예치한 기관의 등급을 확인했고 다행히 양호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번 경험을 계기로 다음과 같은 결심을 하게 됩니다. 금리가 조금 낮더라도 안정성과 신뢰도가 높은 곳에 자산 일부는 반드시 옮겨야겠다. 경남 진주에 사는 칠십사 세의 김정철 어르신은 최근 예금자 보호 제도에 대해 공부한 뒤 조용히 다이어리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예금자 보호 제도는 마지막 수단일 뿐이다. 작동하려면 금융기관이 파산해야 하고 그 전에 유동성 위기가 먼저 온다. 그 시점엔 예금 인출 자체가 어려울 수도 있다. 그러니 가장 좋은 대비는 기관의 안정성을 사전에 확인하는 것이다. 그는 다시 다이어리에 또 하나의 문장을 덧붙였습니다. 제도가 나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제도를 이해한 내가 나를 지키는 것이다. 그날 밤 김 어르신은 며칠 만에 평소보다 깊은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한 불안이 아니라 준비된 대응이라는 무기를 손에 넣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요즘 자신을 두고 이젠 노후 자산관리 초보 딱지는 뗐다고 농담처럼 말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 웃음 너머엔 분명한 자각이 있었습니다. 예금자 보호 제도가 바뀌든 말든 결국 내 돈은 내가 알고 움직이는 만큼만 지켜지는 거구나. 그는 가족들과 상의한 끝에 본인이 보유한 모든 예금 내역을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금융기관별 예치 금액, 만기일, 예상 이자, 예금자 보호 한도 초과 여부 등을 꼼꼼히 확인한 그는 단순 정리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자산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경북 안동에 사는 칠십 세 조남희 어르신은 요즘 예금 관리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그는 단순히 만기일에 맞춰 통장을 확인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매달 일 일 스스로 예금 계좌를 점검하고 해당 금융기관의 건전성 등급까지 체크합니다. 그리고 결과를 가족 단톡방에 직접 공유합니다. 그가 변화하게 된 계기는 바로 예금자 보호 제도에 대해 제대로 알게 되면서부터였습니다. 제도가 나를 지켜주는 게 아니라 제도를 이해한 내가 나를 지키는 거예요. 이 어르신은 다이어리에 이렇게 써내려갔습니다. 예금은 이제 그냥 맡겨두는 게 아니다. 금리만 볼 게 아니라 건전성까지 체크해야 한다. 가족과 함께 예금 상황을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위험에 대비하는 습관이 필요하다. 그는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파인 FINE 사이트에 접속해 자신이 예금한 기관의 경영공시, 민원수, 예금보험 가입 여부 등을 알림 설정으로 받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기능이 있다는 것도 처음엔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매달 한 번씩 확인하는 게 습관이 됐죠. 그는 요즘 자신을 두고 웃으며 말합니다. 나는 그냥 은행 몇 군데에 나눠 넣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제야 알겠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제도가 어떻게 바뀌었느냐보다 그 제도를 내가 얼마나 이해하고 실천하고 있느냐입니다. 조남의 어르신은 이렇게 말합니다. 노후를 지킨다는 건 그저 오래 사는 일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걸 끝까지 잊지 않고 지키는 것, 그리고 그 지혜를 가족에게 나누는 일이죠. 오늘도 그는 가족과 함께 그 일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지금 바로 점검을 시작해 보시겠어요? 예금자 보호 한도가 일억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알고 준비하며 활용하느냐입니다. 지금 가족과 함께 예금 상태를 확인해 보세요. 오늘의 작은 실천이 십 년 후 당신의 노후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